어, 샛별이 찍는 거 아주 힘들어. 아주 희귀한 영상이야. 샛별이 맨날 밖에 베란다에 숨어 있었는데 지금도 베란다에 숨어 있다 다시 나왔어. 아, 거기 이불을 놔뒀으니까 계속 거기 이불에서 자. 베란다에 문을 닫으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다. <laughs> 아, 아롱이가 막 그, 열심히 하니까 <laughs> 샛별이가 못 먹어. 숨어서 먹어, 숨어서. 결국 나갔다. 샛별아, 들어오고 나가는 건 네 자유야. 먹으려면 들어와야 돼. <laughs> 오늘 하루 종일 거기 굶었잖아. 대면 대면 하다고. 너 이후로 다 온 애들인데 이 뭐냐 이게. 대면 대면해. 다 널 공격하려고 그러잖아. 네. 제대로 먹. 샛별의 고군분투. 샛별은 제대로 먹지도 못한다. 샛별은 겁이 많은 아이야. 어? 어떻게 먹어야 되나? <laughs> 먹을 틈을 안 줘. 먹을 틈을 안 줘. 자기 주위에다 놓으면 딴 놈들이 다 치가 그러니까.
겨우 조금씩 먹네. 응? 샛별이 먹네. 한, 너 한여름에 왔잖아. 앤 십일월 일일 날 나온 애야. 한참 아간다. 아기인데, 아기가 훨씬 너, 너 거의 크다. 너보다. 음. 엄마, 엄마가 커서 그래. 알레야, 왜 자꾸 설사하니? 왜 설사해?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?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, 그런 것도 있고. 또 시작이야, 또 시작, 또 시작. 또 시작이야, 또 시작. 이거 봐, 이거 특별히 먹을 수가 없어. 먹으려면 내가 다 갖다 줘야 돼. 내 틀, 다른 애들 먹게 틈을 안 줘. 다 그쪽에서 다 뺏어 먹으니까. 아롱이가 다 제껴, 제끼려고 그러잖아. 아롱이가 다 제껴. 아롱아, 저쪽으로 제껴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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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, 저기 있어. 다 먹어. 여기서 먹는 자가 이기는 거요. 어, 먹은 거 이기는 거요. 잘 못 먹어서 아주, 아주 발육이 형편없어. 직접 뺏자 말라고. 또 아롱이가 여기, 또 여기, 여기 이제는 또 탐내네. 아, 나 뭐 줄 수가 없어, 줄 수가. 이거 봐, 이거 봐. 주려고 그러면 또, 또, 어쩔 줄 몰라서. 구석으로 숨어. 일인자야, 일인자, 여기서. 야, 되기만 하지. 그 장원이도 꼼짝 못해. 아롱이가 왕 도망다니고.
야, 사랑 다 떨어져 간다. 아, 내일 또 어떻게 해야 되겠네. 이거 주문해야 되나 보다. 아, 나 씨. 사랑 표현이야. 계속 귀를 빨아줘가지고. 짱은 계속 햇살에 귀를 빨아. 이렇게. 얘는 암컷이 아니야. 수컷이야. 중성을 했지만. 그 암컷처럼 착하니까. 그만해! 그만해! 이제 그만. 에에에에. 아, 다롱이 가만히 있어. 내가 먼저란 말이야. 내가 여기 제일 처음 왔는데 두 번째 아로니가 다 넘버원을 먹잖아. 처음 올 땐 아로니가 더 작았는데 오늘 저렇게 커졌어. 밥 먹을 거 뺏어 먹어서 그래. 그만 찍어. 아싸, 그만 찍어. 이 약, 약육강식의 세계야.